네, 계속해서 경제 관련 소식입니다. 미국 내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 핵심 인사가 이르면 오는 시월부터 통화정책을 점차 정상화할 가능성을 시사해 주목되고 있습니다. 네, 크리스토퍼 윌러 연준 이사는 씨엔비씨 방송에 출연해 이르면 오는 시월부터 채권 매입을 줄여나갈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월러 이사는 올 팔월에서 구월 일자리 증가분이 각각 팔십만 명 선에 이른다면 미국 내 경제가 팬데믹 이전 수준으로 복귀하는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고용이 이러한 조건을 충족할 경우 유동성 공급 축소인 테이퍼링이 곧 시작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월러 이사는 이 같은 일자리 증가가 이루어진다면 상당한 진전이라고 볼 수 있고 이제 구월이면 테이퍼링 계획에 대한 발표를 준비해야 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는 특히 테이퍼링을 조기에 시작하고 속도를 내 내년 이천이십이 년에 필요하다면 금리 인상까지 할 수 있게 대비해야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자, 연준의 핵심 인사가 이처럼 테이퍼링의 시기와 조건까지 구체적으로 언급한 것은 이번이 처음인데요. 네, 시장에서는 실제 테이퍼링은 이르면 연말쯤 시작될 것으로 보는 견해가 일단 우세합니다. 하지만 월러 이사의 이 같은 시간표는 이보다 훨씬 더 빠른 것으로 연준이 매우 심도 있게 검토해왔음을 드러낸 것입니다. 한편 월러 이사는 통화정책을 결정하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에프오엠씨를 구성하는 위원 열한 명 가운데 한 명으로 이 통화정책을 결정하는 에프오엠씨에서 의결권이 있는 인사인데요. 그동안 비둘기파로 분류됐던 그가 이러한 매파적 긴축정책 신호 의견을 냈다는 것이 시장이 주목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자, 이제 앞으로 시장의 관심은 일자리 지표에 집중될 것으로 보입니다. 당장 오는 유 일 발표될 칠월 고용 동향은 이 기준을 충족할 가능성이 높게 나오는데요. 자, 다우존스가 집계한 전문가 컨센서스는 칠십팔만 팔천 개의 일자리 창출입니다. 물론 이를 웃도는 팔십만 개 이상의 일자리가 증가한다면 테이퍼링 논의는 더욱 급물살을 탈 전망입니다.